했을 때 그럴 때 발라줘도 좋고, 뭐 땀이나 뭐 기저귀 발진, 뭐 침독 이럴 때도 바르면은 좋아요. 찬바람 들었을 때, 볼 빨개 텄을 때 그냥 만능이에요. 멀티밤이에요. 이렇게 짜보면 약간 노란 이런 게 나와요. 연고 같은 거. 이렇게 되게 촉촉해요. 바르고 나면 이쪽에 바른 거고 이게 안 바른 걸 보면은 정말 반짝반짝해요. 이게 화장할 때 물광 표현할 때도 되게 좋다고 해요. 그냥 아가씨들은. 애들 뭐 이렇게 멍들었다거나 어디 씻겼을 때 제가 입술에 발라도 되고 발진 났을 때도 발라도 되고 아토피 있는 아이들도 약간 이렇게 오돌토돌 올라왔을 때 발라주면은 이게 보습력이 좋아서 금방 가라앉는다고 해요. 제가 버츠비도 써봤고 얼스마마에서 나온 바텀밤도 써봤는데 그런 것들은 다 손으로 이렇게 찍어서 발라야 되잖아요. 이거는 튜브형이어서 휴대하기도 너무 좋고 새지도 않고 간편해서 너무 좋더라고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직구를 해야 되거나 했는데 요새는 올리브영이나 롭스에도 나와 있다고 해요. 향이 버츠비는 약간 허브 향이 있고 얼스마마도 약간 그 향이 있는데 이건 거의 무향이에요. 향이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향이 없는 것도 어찌됐든 조금 성분이 덜 들어간 거여서 그런 점이 되게 마음에 들었어요. 카리카 파파야라는 게 대부분이에요. 그리고 마누카 꿀이 조금 들어가 있고 뭐 파라펜이 안 들어가 있고 황산염이 없고 이런 게 천연 성분이 구십구 점 구 퍼센트라는 점이 좋고요. 양이 너무 많아서 새로 사고 싶은데 양이 많아서 못 산다는 거. 그런 단점 말고는 정말 제가 지금까지 쓴 멀티밤 중에서는 가장 마음에 드는 멀티밤입니다. 항상 가방에 갖고 다니는데 샌 적이 없어요. 그래서 그런 밀폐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laughs> 이거 엔지컷인가요? 아. <laughs>